안녕하세요. 풋볼잡스입니다. 이피엘 삼십삼 라운드 토트넘과 브라이튼과의 경기 후반 사십삼 분 에릭센의 골로 일 대 영으로 이기며 토트넘 간신히 승점 삼 점을 챙겼습니다. 아, 예상대로 브라이튼 전반 시작하자마자부터 잠가버리면서 토트넘 결국 그림 한번 만들어내지 못하고 아, 오늘 완전 속상한 게임 내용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오랜만에 원톱으로 출전한 요렌테가 브라이튼의 버스 정차 수비에 막혀 포스트 플레이로서 전혀 역할을 하지 못했고요. 팀 내 최악 평점 육 점 이 점을 받았는데요. 특히 손흥민에게 머리 또는 가슴으로 세컨 볼을 잘 떨어뜨려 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 오늘 평점대로 오늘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허더즈필드전 해트트릭 이후 살짝 물올라 있는 루카스 모우라, 전반 시작 오른쪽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아, 오늘따라 욕심만 내고 이 대일 패스 한 번 없이 어떻게든 혼자 해보려다가 경기는 끝이 났고요. 손흥민 선수는 전반 시작은 왼쪽에서 시작해서 전반 중반부터 오른쪽으로 자리를 바꿨고요. 다시 중앙에서 또 왼쪽에서 계속해서 지금 자리를 바꿔가면서 어떻게든 브라이튼의 버스 정차 수비에 한번 뚫어보려고 했으나 공간이 워낙 없었고, 특히 요렌테와 루카스 모우라와 연계 플레이에 실패하면서 오늘은 결국 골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한번 댓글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손흥민은 뒷공간이 열리는 강팀 상대로 최적인 선수다. 두 줄 버스 세우고 수비라인 깊숙하게 내렸는데 어떻게 돌파하냐. 오늘 열심히 했다. 아, 오늘 손흥민 조금 지쳐 보인다. 다음 경기 또 날아보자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호날두, 메시도 떼거지로 달라붙으면 골 못 넣어. 그리고 전반 때 심판이 피케이 안 불고 본인이 골 안 넣고 다른 선수에게 양보도 했다. 챔스 맨시티 이 차전 이후 소니 견제는 두세 배 늘었다. 이것도 대비할 거니까 관심 끄삼. 경기 중간중간 손흥민 선수 자신조차도 오늘 경기가 안 풀린 것 같아 답답해하는 표정들이 많았다. 안타까웠지만 이겨서 다행이다. 부상 없이 오늘도 고생하셨다. 다음 경기도 화이팅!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손흥민 선수의 미친 활약을 응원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클릭, 구독 클릭 감사합니다.
Yeah, yeah, oh, oh.